가운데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 하나만 표시하세요. 같은 두께면 선으로 표시, 선으로 해서 이 모델링 하는 게 편하거든요. 그리고 중심선을 그려주시고 가운데 필요합니다. 잘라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다시 중심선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대칭 복사 하셔야 돼. 반대쪽으로 대칭 복사. 음, 요렇게 그려주시고 위쪽을 잘라버리는 거죠. 여기, 아니, 아래쪽이죠. 아래쪽을 잘라버리는 거죠. 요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고. 그 치수는 어떻게 되냐면 우선 안쪽 치수가 이십이네요. 그래서 바깥쪽 치수 먼저 집어넣을게요. 바깥쪽 치수는 사십, 그 다음에 안쪽 치수는 이십, 그리고 R값이 이십이고, 그 다음 바닥에서부터 높이가 이십칠 밀리미터, 여기서까지 거리가 이십칠 밀리미터, 이십칠, 음, 요렇게 우선 도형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끝나셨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요. 돌출 눌러주시고, 돌출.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모델링이 잡힐 거예요. 우선 두께 있죠? 두께가 얘가 몇 밀리? 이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두께 주시고, 일 차 이십 밀리미터 두께 주시고, 그 다음에 얇은 피처 있죠? 얇은 피처의 거리값을 육 밀리미터로 줘보세요. 육. 육 정도 주시면 이렇게 모델링이 형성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밑에는 얇은 피처 있죠? 한 방향 육 밀리미터. 방향은 잘 보셔야 돼요. 방향이 뒤집힐 수도 있어요. 반대로 이렇게. 더 커지거든요. 그래서 요 얇은 피처 이용해서 마무리 주시면 된다. 다 됐으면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제 일 차 모델링 완성되는 거죠. 참조 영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요. 바닥면을 찍으신 다음에 오십 밀리미터만큼 위로 돌출시켜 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위로만 이동이죠. 돌출이 아니고. 어, 오십 밀리미터만큼 위로 이동. 뒤집기 체크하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작업 평면을 이동시켜 주는 겁니다. 위로. 그 다음에 여기다가 스케치를 잡아주시고 원을 그리셔야겠죠. 여기 원은 몇 파이냐면 십육 파이네요. 십육 파이짜리 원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원점과 중심점의 수직구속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이십 밀리미터니까 십 밀리미터만큼 거리값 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또 원을 그려서 마무리 짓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 돌출하시는데 곡면까지. 그래서 돌출하셔가지고 곡면까지 마무리 지시면 되겠어요. 곡면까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 그 다음에 평면 숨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R. R 값 주셔야 되는데 R 값이 현재 안 나와 있죠? 음, 근데, 어, 지시 없는 주물부의 라운드 알 삼으로 하라고 그 주, 요구사항이라 했죠. 요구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삼 밀리미터만큼, 음, 여기 필렛 주시면 되겠어요. 응? 음, 삼 밀리미터. 음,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짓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우리는 이제 구 번 가공 마법사 이용하시고, 구 번 가공 마법사, 그 다음 위치, 위치 영역 가셔가지고 여기 이 면을 선택해주면 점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 하나 찍어주시고, 어, 작업을 마무리 짓는 거죠. 유형은 직선택. 자, 엠 구짜리라는 거는 거의 없어요. 엠 구짜리 잘 안 써요. 엠 십짜리로 하세요. 엠 십. 엠 십으로 해서 탭을 내주세요. 관통으로. 엠 십 관통. 아니면 다음 면까지도 괜찮겠다. 다음 면까지. 다음까지. 다음까지 해서 관통시켜줍니다. 음, 이렇게 탭을 내주시면 돼요. 엠 십으로 하세요. 도면 수정 좀 할게요. 엠 구짜리는 거의 잘 안 나와요. 십으로 해주시고. 그래서 끝나셨으면은 색깔 입혀주시고 저장합니다. 색깔은 달리 하세요. 같은 색깔 하지 마시고. 그리고 얘는 글자를 좀 새긴다 치면 바이스 고정대가 되겠죠. 글자가. 글자 좀 줄일게요. 네, 바이스 고정대로 해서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컷 영 점 이 밀리미터, 영 점 이 밀리미터 하시고 확인. 그 다음에 색깔 입혀주시고 음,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짓습니다. 저장하시고요. 바이스 고정대. 자, 이제 끝나셨으면 이제 파일에 새 파일 가시고요. 파트 확인. 이제 세 번째 축 갑니다. 세 번째 축 같은 경우에는 정면 스케치 잡아주시면 되겠고, 우선 중심선 그려주셔야겠죠? 중심선 그려주고, 얘는요, 지금 보이진 않지만 홈이 있어요. 홈. 홈을 잘 보고 그것도 신경 써서 그리셔야 돼요. 우선 나사 부분은 이렇게 직각으로 그리시면 되겠고요. 중간에 홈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대각선이 들어가고, 그리고 수평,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짓는 거죠. 이렇게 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우리가 엠 구인데 엠 구 아니라고 이제 엠 십으로 바꿔요. 엠 십. 여기 엠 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칠. 칠 정도 하세요. 칠. 그리고 여기가 십삼. 그 다음에 널링부가 열여덟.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길이. 길이는 여기 홈까지의 거리값이 얼마야? 삼십사. 그 다음 전체 거리값은 오십팔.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좀 꼬였네요. 꼬였으면 정리 좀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 밀리미터죠? 이 밀리미터 간격 넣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널링부, 널링부의 폭이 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모따기 주세요. 모따기는 씨 일 점 오 정도 주시면 되겠네요. 네, 모따기 주시고, 그 다음 뒤쪽도 모따기 있죠? 뒤쪽은, 뒤쪽도 씨 일 점 오로 합시다. 뒤에도 씨 일 점 오. 그래서 앞 양쪽으로 씨 일 점 오씩 주세요. 이렇게 끝내는 걸 할게요. 자, 스케치 종료하시고 회전 보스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사산 표시 있잖아요. 나사산 표시 이용하셔가지고 추가로 나사산을 이제 여기 표현해 주시면 돼요. 표준 규격은 아이에스오고요. 똑같이. 그 다음에 피치 엠 십. 그 다음에 다음 면까지 해가지고 여기 나사산 표시해 주시면 돼요. 그럼 다 된 거죠. 아, 자, 구방 뚫어야겠구나. 여기 나사산 표시해 주시고요. 이제 구방 뚫으세요. 정면 스케치 잡으신 다음에 여기 구멍은 몇 파이냐면 구 파이네요. 구 파이고 원점과 수평구속 주시고, 그 다음에 거리값은 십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스케치 종료합니다. 그 다음 도축컷 관통. 음, 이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어요. 자, 널링은 표현을 좀 해야 되는데 널링 표현 생략할게요. 이거 좀 어려우니까 표현하기가.